안녕하세요, 한보살입니다. 네, 오늘은요, 우리 집터에 또 사업장에 있으면 좋은 것과 없어야 될 것, 네, 이런 거 많지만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. 네, 우리 집터에 보면 부엌 말할게요. 부엌은 조항이라고 그랬어요. 조항에 우리 서랍 있죠? 뭐 이렇게 넣어놓는 서랍. 서랍에 잊지 말아야 될 게 있어요. 뭐냐면은 남의 명함입니다. 네. 부엌은요, 부자 되게 도와주시고 가정이 편안하게 도와주시는 신이 계시죠. 주황신. 예. 그런데 그런 거를 넣어놓으시면은요, 남의 이렇게 보면 뭐 정수기 뭐 기사도 있고 세탁기 뭐 이렇게 기사 둘 있잖아요. 그 중에는 여러 사람의 얼굴이 딱 들어있는 그런 게 있고 성명세자가 들어있죠. 근데 그런 게 이렇게 모여 있으면은요, 그 기운이 발산을 하면은 그 기운에 따라서 하기 때문에 조금 막혀요. 그래서 그런 거를 왜 보기가 좋으니까 부엌 한켠에 그 서랍 속에다 푹푹 넣어놓으시는 분들 있죠. 꺼내기가 좋거든요. 근데 그러면은 재산이 쌓이기가 조금 힘들어요. 네, 부엌이 가장 중요한 곳입니다. 네, 저는 터공부 한 20년 이렇게 하다 보니 쉬는 날이면 무조건 부엌 청소해요. 네. <laughs> 쓸고 닦고 또 닦고 <laughs> 그런 다음에 터가 이렇게 좀 깨끗하잖아요. 깨끗하면은 저는 지짐을 합니다. 예, 부침개, 예, 기름 냄새 술술 잘 이렇게 튀겨달라고. <laughs> 네네. 우리 신도들 잘 좀 이렇게 튀겨달라고 튀김도 해서 바치고 좀 그러는 편이에요. 네, 도움 되시면 좋겠고요. 예, 부엌에는 특히나 남의 이름이나 남의 어떤 명함이나 남이 준 어떤 이런 게 들어있으면 안 돼요. 네, 그거는요, 어쨌든 문 밖에서 온 거잖아요. 그러니 신발장 그 앞에 있는 서랍 요런 데를 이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네. 음식 뭐 이렇게 무슨 뭔 관 무슨 관 이렇게 해서 음식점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것들도 웬만한 부엌에 놓지 마세요. 네. 하다 보면 거기 망한 중국집일 수도 있고 망할 중국집도 있고 그렇습니다. 네, 그런 거는 이게 모아두면은 부엌에서도 우리가 이렇게 기운으로 다 보시기 때문에 좋지 않아요. 복이 나눠진다 그럴까? 집안에 하여튼 복이 잘 안 들어옵니다. 부엌에는요, 칼 이렇게 세워놓으면 안 되고 포크도 세워놓으면 안 되고 빨빨 닦아서 이렇게 넣는 버릇 하시고요. 네.
또 집안에 있으면 좋은 거, 네, 받아도 되는 거, 보관해도 되는 게 있습니다. 네, 남이 이렇게 준 건데요. 우리 왜 돈 봉투 받거나 뭐 이렇게 뭘 했을 때 축하한다고 얘 이거 이 조금밖에 안 넣었어 이렇게 주는 봉투 중에요. 네, 잘 사시는 분들 있지요. 또 혹은 얘는 돈을 잘 벌어. 네. 또 혹은 얘는 영업을 잘해. 하여튼 지갑에서 돈 빠질 날이 없더라 하는 사람들의 봉투는 모으세요. 네. 어디다 모으냐? 네. 그건 부엌 서랍에 넣어도 되고요. 안방 이런 데 화장대 밑에다가 이렇게 소복소복 모아도 돼요. 저도 모아요. <laughs> 좋은 기운만 들어오라고. 네. 우리 신도분들 건 제가 다 모아요. 네. 우리 신도분들 다 잘 되게 두루 신땅에 기운 받아서 잘 되게 하시라고. 네. 그럼 거꾸로 좀 안 되시는 분들 있지요. 그러니까는 예를 들면은 초상이 났는데 거기서 받았던 봉투 이런 거 있죠. 그거는 절대 모으면 안 됩니다. 네, 바로 찢거나 소각하셔야지요. 네, 음의 기운이잖아요. 네, 아무리 이제 그런 일이 있어서 내가 그런 일이 있어서 겪어서 그 봉투를 받았다 하더라도 그럼 집안에 모으지 마세요. 네, 도움 되셨으면 좋겠어요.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어요.